명태균 씨로 대한민국이 난리가 아닙니다. 어, 시장님 이름도 오르내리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데요. 명태균 씨가 어제도 메시지를 냈습니다. 시장님께 자신 있냐? 그만해라. 망신당하지 않으려면 그만두어라. 듣기 민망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어, 시장님께서 나한테 살려달라고 울었다 라고까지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 어, 국민적 해소 차원에서 묻겠습니다. 시장님 살려달라고 울었다라고 명태균 씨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글쎄요, 뭐, 글쎄, 뭐 이런 질문이 국정감사장에, 국정감사장에 어울릴 법한 질문은 아니라고
예, 아니요. 있는지 없는지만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시장님, 그 판단은 제가 하는 거고요. 명태균 씨한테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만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도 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이건 제가 질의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만 말씀해 주시면.
그 사안은 국가 위임사무도 아니고 국가 보조금이, 보조금이 들어간 사안도 아니고 뭐 그거를 답변할 의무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니요, 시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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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질의를, 아, 좋습니다. 그러면 답변할 의무를 없다라고 인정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답변을 원하시니까 드린다면
아니요, 답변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건 시장님 자유예요. 그리고 명태균 씨는 서울시장의 선거 단일화 과정에서 본인이 판을 짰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 안 하시죠?
아유, 허무맹랑한 소리죠.
네. 시장님께서는 명태균 씨가 선거 때마다 찾아오는 여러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규정을 하셨습니다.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시장님께서 선거를, 큰 선거를 네다섯 번 정도 하셨죠. 서울시장 선거를 포함해서.
네.
그렇죠? 자, 그럼 명태균 씨가 선거 브로커라고 치겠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후보 내외가 선거 브로커와 육 개월 동안 매일같이 통화하고 같은 차를 차량을 타고 다니면서 의논하는 게 정상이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위원장님, 이 질문에 답해야 됩니까?
잠시 제가 질의하는 게 아니잖아요. 시장님. 지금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질의할 부분에 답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공개된 카톡을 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국감장에서 옮기기가 민망할 정도의 카톡이 오늘 아침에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명선생의 식견이 가장 탁월하다라고 대통령의 영부인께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지는 이 부분입니다. 이처럼 선거 브로커에, 시장님의 표현에 의하면 선거 브로커에 의해서 대한민국 정치가 흔들리는 게 정치가 허약하고 선거가 허약하다라고 해서 생긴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대통령 내외를 겁박하는데도 대통령실에서 아무 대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요? 저는 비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당연히 조치를 해야죠. 죄송합니다만 시장님, 시장님에 대해서 명예훼손적인 많은 발언들이 오고 가 있습니다. 시장님, 명태균 씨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 고소할 생각 있으십니까?
네, 고소장은 써놨습니다.
네, 그럼 빨리 법적 조치를 취해서 씨씨비비를 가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정치를 맑게 해야죠. 선거 브로커한테 여당이 끌려다녀서가 되겠습니까? 보는 야당도 답답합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